안녕하세요. 알린이월드 알형입니다. 알린이 여러분, 오늘은 정말 특별한 마음을 담아 여러분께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. 우선 알린이 여러분 덕분에 제 채널이 백 명이라는 소중한 구독자 이정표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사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이천이십사 년 팔월 첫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는 실력이 많이 부족한 것처럼 느껴져서 아쉽게도 그 영상을 지웠습니다. 하지만 그 첫걸음을 포함하면 약 칠 개월 만에 백 명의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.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건 전부 알린이 여러분 덕분입니다. 여러분이 매 영상마다 남겨주신 따뜻한 댓글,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. 알린이 여러분 한 분 한 분 정말 소중합니다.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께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더 유익한 영상으로 알린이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고 싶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알린이 여러분이 있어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